그게 다 저 유럽, 미국에서부터 우리나라로 지금 들어온 거예요. 어디까지 가자는 겁니까? 하나님의 교회에는 생명의 역사가, 중생이 뭡니까? 모노겐네게 아모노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생명입니다. 우리 육신이 어버이를 통해서 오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통해서 태어난 생명, 새로운 생명이라는 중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신 예수를 통해서 주신 큰 능력을, 인격적인 능력을 딱 합치면 영혼구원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두 번째, 양자, 하나님의 자녀됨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님으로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자녀됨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영혼구원과 영혼 생명을 뜻합니다. 전인격을 포함된 소리입니다. 영혼이란 말입니다. 영혼구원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수천억 수조를 들인 호텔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세계에 뭐 수조 가는 건물들이 즐비하게 있지만 거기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건물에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주의 이름으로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 고백 안에서 세워지는 그 교회에서 영혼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 하나님의 자녀됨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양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성령을 보혜사 성령으로 고백한 줄로 믿습니다. 그 신앙의 공동체예요. 여러분, 교회를 존귀히 여기십니다. 교회에 세 가지 권세가 있어요. 그 권세가 첫째가 뭔지 아십니까? 교리권, 두 번째가 치리권, 세 번째가 봉사권입니다. 대제사장직, 예언자직, 그리고 왕직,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에서 나오는 겁니다. 교리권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수호돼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찬양이 이루어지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집이 하나님의 집, 주님의 몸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치리권이 뭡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역사, 하나님의 의로움의 역사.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로움을 하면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더하시리라 하는 하나님의 의의 역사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세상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회정의라고 말합니다. 사회, 사람이 사는 사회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사라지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돈만으로 됩니까? 마지막으로 봉사권입니다. 병든 자를 치료하고 위로해서 위로하고 기도하고 가난한 자에게 소망을 주고 마음이 연약한 상처 입은 심령들을 치료하고 깨끗게 하고 온전케 하고 치유하고 치료하고 생명의 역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신 우리 교회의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의 권세에 여러분 함께 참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참여하시고 남신도회가 참여하고 여신도회도 참여하고 봉사도 참여하고 남신도 회비가 얼마인지 저는 지금도 잘 모릅니다. 여신도회가 여신도 회비가 얼마인지도 잘 모릅니다. 그건 너무 아까워하지 마세요. 5,000원을 갖고 있는지 2,000원을 갖고 있는지 1,000원을 갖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1985년 지금 6월 둘째 주 총회 선교주일 헌금을 거둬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 다 보는 그때 당시로 1986년에 6천만 원이었습니다. 6천만 원이면 여기 앞에 있는 만수주공 이렇게 높지 않은 아파트 6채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한 채 600만 원씩이었습니다. 지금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윤미자 권사님 지금 얼마야? 네, 엄청 올랐지? 그때 600만 원이요. 내가 그때 한 10채 사는 거예요. 그 6천만 원을 헌금해 주셔서 여기 땅을 산 겁니다. 그리고 조입비용 지었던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된 게 아니에요. 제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요? 그때 우리 성도들이 헌금 1,000원, 2,000원 조그마한 돈이 모여서 35만 명이 헌금하니까 6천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걸 하나도 빼지 않고 우리한테 딱 주는 거예요. 100주년 기념교회. 원래 우리 교회 이름이 100주년 기념교회예요. 작은 정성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항상 모든 하나님의 교회를 우선으로 두고 여러분 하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가 풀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주신 그 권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고 교회의 이름을 높이며 주의 영광의 이름을 높일 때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